<laughs> 그죠? 이 형 사람 괜찮죠? 삼 차 시도만에 붙었나봐요. 음. 그리고 여기 지금 끝부분이 너무 각졌잖아요. 저기를 살짝 둥글게 마감을 해준다고 합니다. 예, 여기가 저희가 썰매장이 있어가지고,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꼬마월드 시청자 선생님들, 꼬마월드입니다. 일단은 뭐 제가 지금 영상이 계속 실시간으로 어, 전날 영상을 다음날 바로 당일날 올리는 상황인데, 어, 어제 그 빌런들의 사건이 있어서 어, 저랑 떱은 정말 꼴도 보기 싫은 상황까지 이르러서 일하시는 타일 작업하시는 분들을 다 철수를 하기를 얘기를 했고, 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떱이 얘기할 문제는 아니고 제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는 언어적인 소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떱 작은 오빠가 대신 가서 어, 그동안의 그들의 만행에 대해서 어, 저와 떱이 촬영한 영상 사진 뭐 많이 있습니다. 어, 제 영상에도 몇 번 나왔죠. 뭐 누워서 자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어, 화를 내면서 입꼬를 서성이는 모습, 뭐 방 안에서 담배를 피는 등 뭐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전부 얘기를 했고, 떱 작은 오빠는 그런 내용들을 어제 처음 들은 거예요. 어제 처음 들었고, 어, 그래서 일단은 작은 오빠가 혼자서 얘기를 좀 해보겠다고 해서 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한 이유는 어쨌든 그 업자들은 작은 오빠가 직접 섭외를 한 거고, 영상을 뭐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타일 작업을 하는 그 기술자 사장님은 어, 돈을 달라는 요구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 예, 저를 보면 항상 인사도 방긋방긋하고 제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라오스 사람의 그런 모습을 보였고, 두 명이 문제가 있던 건데 그 시멘트 섞는 주황 색깔 티 입은 아저씨랑 예, 그 맨날 누워서 잠만 자는 그 아주머니, 그 두 분이 이제 문제인데, 타일 작업을 하는 그분이 어쨌든 그 모든 총책임자이고 어, 그분한테는 사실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분과 오빠와 얘기를 해서 어, 사과를 받았고요. 뭐 사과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남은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게 해달라. 어, 떱은 이제 오빠 집에 있는 상태고 저는 집에 내려와서 편집을 하고 있는데 어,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빠의 생각은 다시는 그런 짓을 안 한다고 했고, 그리고 지금 남은 게 주방 쪽에 싱크대 설치랑 어, 테라스 쪽에 바닥 타일 공사만 하면 끝나니까 길어야 삼 일 정도면 끝날 테니 이해를 해주면 어떻겠냐. 예, 실질적으로 일하는 사장님은 좋으신 분이 맞고 떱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니까 예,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다고 판단을 했던 건데 어, 떱도 그 부분에 동의를 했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면 올라가서 다시 얼굴을 마주쳐야 되지만 어제와 같은 태도로 보이면 저는 다시 얘기를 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제가 바로 철수를 하라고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집은 제가 짓는 거고 오빠는 도와주는 역할인 거고 모든 대금 지급은 제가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세한 전문적인 기술적인 부분을 제가 모르는 거지, 어, 전체적으로 집 짓는 방향의 흐름이라든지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한 선택은 제가 하는 겁니다. 제가. 떱도 아니고요. 떱 작은 오빠도 아니고 제가 하는 거고, 뭐 그 안에서 발생하는 기술적인 문제라든지 어, 인부들의 문제라든지 그런 거는 제가 뭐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작은 오빠와 떱이 도와주고 있는 거고요. 뭐 어쨌든 최종 결정은 제가 하는 건데 작은 오빠가 어, 요렇게 한번 기회를 더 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거를 이제 떱도 오케이를 했으니까 저도 그냥 오케이를 한 거고요. 어, 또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 그냥 제 스타일대로 예, 깔끔하게 보내는 걸로. 뭐 근데 문제없이 공사를 진행을 하면, 예, 그냥 하시던 분들이 하시는 게 좋죠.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작업을 하시는 분과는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시멘트 섞는 분이야 시멘트를 그냥 섞으면 될 일이고, 예, 아무튼 준비하고, 예, 올라가서 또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덤덤아, 저기 땅 빠이해서 푸사오 벙 했어?
응.
습습 없어?
없어. 오빠. 어제 오빠 오빠
푸바오는? 푸바오 옹해? 그거 뭐 침 뱉어버리지 그냥. 어?
เป็นหยังเบิ่งแล้วก็จักหน่อยมีเซอร์ฮี
<laughs> 아무튼간에 일은 지금 하고 있고요. 예, 덤이 도가니 국수를 끓여가지고 국수 한 그릇 먹고 조금 있다가 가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덤덤아, 방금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돈을 더 주라는데 어떻게 생각해?
응. 응. 돈도
음. 왜?
어ให้ หยัง
어? 내가 그들의 입장을 왜 헤아려야 되는데?
ต้มต้มบ่แม่นปูจาเอาให้หยัง
자, 보자. 예, 매지가 다 들어갔네요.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고 약간 회색인데? 뭐를 섞은 것 같죠? 예, 아무튼 간에 문제였던 여기 저기 기둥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덮었고요. 어, 여기는 조금 더 넣어야겠는데, 그죠? 음, 그리고 예, 여기도 요렇게 너무 넓다. <laughs> 예, 아무튼 간에 지금 이대 여기를 담배 봐라, 이거 봐라. 응? 예, 담배를 이따구로 버려놓으니 승질이 나지. 예, 다 깔끔하게 됐어요. 여긴 어떻게 됐나? 예, 여기는 아직 안 됐구나. 음. 그리고 예, 이쪽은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예, 저 빌런은, 예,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뭐, 예, 뭐 제가 봐줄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예, 저렇게 하기로 했어요. 오빠랑 얘기를 해서 더 이상은 저희와는 마주치지 않게끔.
아, 여기 깔끔하게 이렇게 해놨구나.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좋아. 예. 여기만 좀 마저 채우고, 예, 여기도 어차피 싱크대를 세워야 돼서, 예, 뭐 이것만 이렇게 할 건 아닌 것 같고, 다 해야 먼지가 안 날릴 것 같아서 요거까지 마무리하고 싱크대 세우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외부 테라스에 타일 요렇게, 예, 요게 조금 에러긴 한데, 예, 여기 할 거고요. 어, 담장 기술자들은 오늘도 안 나왔어요. 어, 일단은, 어, 떰과 작은 오빠의 <laughs> 추측으로 이분들 둘째 날에 저희가 맥주를 사줬거든요. 그래서 예, 같이 맥주를 한잔 했는데, 뭐 둘째 날이었나 첫째 날이었나 맥주를 같이 한잔 했는데, 분명히 뭔가 추가 요금을 요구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 저희가 처음에 계약된 금액 이외에는 이 땡전 한 푼 더 안 주니까 그 얘기를 듣고 철수한 것 같다고 그렇게 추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 주말까지 기다려보고 안 나오면 그냥 이대로 끝내는 걸로. 예, 뭐 이거에 대한 인건비는, 예, 저는 줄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대로 끝내고, 예, 다른 업자를 찾아서, 담장 업자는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다른 업자 또 다시 찾아서 진행하는 걸로. 예, 일단은 전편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며칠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촌 오빠는, 예, 어제 삐져서 그냥 간 게 맞고요. 예, 그때 그러고 가서 다시 안 옵니다. 그래서 그냥 안 오면 마는 걸로. 예, 전기, 수도 다른 업자 찾아서 하겠습니다. 예, 뭐 굳이 뭐 와라 마라 안 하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뭐 조금 추가 사항이나 뭐 조금 더 해야 될 부분 같은 경우에는 떰한테 직접 얘기를 하지 말라고 했고요. 사진 찍어서 오빠한테 전달하고 오빠가 지시를 하는 걸로, 예, 그렇게 진행을 하라고 했습니다. 떰이 저 사람들하고 더 이상 말을 섞어서, 예, 좋을 게 없을 것 같아서, 떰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저분들 끝날 때까지는, 예, 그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형은 괜찮아요. 예, 지금도 뭐 따봉 날리고 마음에 드냐 어쩌냐, 예, 저한테 물어보고 하는데 사람 괜찮은데 참 주변 사람들이 아쉽죠. 그래서 떰도 이분하고만 대화를 하고, 예, 다른 분들하고는 대화하지 말라고 했어요. 음, 테라스 타일 색깔 괜찮죠? 지붕 색깔하고 비슷한 걸로 맞춘 거거든요.
여기는 이 색깔이고 벽은 이제 하얀 색깔로 페인트 칠을 해야 되고 이 지붕은 이제 요, 요 색깔이니까 예. 괜찮죠?
끝났어?
음.
다 비디오แล้ว
야, 가서 노네라, 노네.
오늘 어, 어제 덤덤 เจ็บนี่เจ็บปั๊บปั๊บปั๊บแล้วก็ขึ้นมาแล้วก็เจ็บปั๊บปั๊บปั๊บ
아이고. 빨리 병원 해.
어제 เจ็บอ่ะ กระเตกประตูกระเปิด
네, 아무튼간에 뭐, 어이구, 또이노이? 네, 아무튼간에 뭐 오늘은 네, 뭐 별로 촬영해서 뭐 말씀드릴 만한 내용이 없어서 요 정도까지 하고, 네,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만나요. 오늘 바이바이.
다시 마스크. 아이고.
เจ็บไรๆอ่ะดอสต ู ด
아, 오케이, 오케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구독.